대충대충 포스트는 경매 콜센터 010-2738-4986. 안녕하세요. 대충대충 포스트 주니와 웅이아재의 아이러브 부동산 알라부 시간입니다. 오늘도 부동산 인생 경매는 일편단심 주식회사 유정 웅이아재 정순웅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웅이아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지난 시간 불국사 석굴암 인근 경주시 하동에 있는 토함산 자락에 위치한 쌍둥이 건물 고급 풀빌라 펜션 경매물건 소개해 드렸는데요. 숙박업에 경험 있으신 분, 기업, 종교단체, 연수원, 별장을 찾고 계신 분들 지난 영상 다시 한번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웅이아재님 오늘 경매물건 소개해 주시죠.
네, 오늘은 세종시의 중심 세종정부청사 인근의 관공서와 학교, 상업용 빌딩, 대규모 아파트 단지로 형성된 중촌동에 위치한 몰리브 상가 빌딩 6층에 근린상가가 경매로 나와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세종에 있는 신도시 지역 상가 경매 물건인데요. 세종의 공실이 워낙 심각하고 39만 인구 정체기도 장기화되고 있는 실정이죠. 세종시는 상가의 무덤이다. 유행어처럼 말들이 있었는데요. 웅이아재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종 상가 경매 물건 소개하신 배경 말씀 좀 해주시죠.
네. 예, 세종시 상가 문제는 전국에 소문이 날 정도로 공실 문제는 심각합니다. 상권 형성이 늦어지면서 물가는 비싸지고 물건 구색이 안 맞아 대전이나 천안, 청주로 나가야 하는 생활의 불편함 때문에 인구가 늘지 않는 작은아마 원인이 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상가에 투자하신 분들에게는 고액의 이자 부담과 관리비 등 어려움이 많을 것으로 보이고, 그러다 보니 상가 경매 물건이 많이 나오고 있어서 부동산 전문가 입장에서 해결 방안과 활성화 방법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네, 웅이아재님께서 세종시 상가에 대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 경매 물건을 소개하신 것 같습니다. 자, 얼마 전 세종시에서 2030년 투자유치 전략 중장기 종합 대책을 발표했었죠. 창업기업 2050개, 벤처기업 260개, 1조 원 이상, 유니콘 기업도 1개 이상 육성에 나섰는데요. 세종시 부동산에 관심 있는 분들 발표 내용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웅이아재님 경매물건 본건에 대해 설명해 주시죠.
네, 오늘 소개해드릴 경매 물건은 세종시 종촌동 673번지 몰리브 상가 빌딩 6층 605호로 전용 면적은 82.31제곱미터 24.9평인데요. 감정가 3억 7,700만원, 1차 입찰을 시작으로 한 번의 변경과 무려 4차례 유찰되어 9,051만 8천원으로 5차 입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경매기일은 2026년 2월 24일 대전지방법원 본원 9계에서 10시에 진행될 예정입니다. 전용면적 최저가가 3.3제곱미터 평당 353만원대, 세종시 상가 시세는 바닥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세종의 중심지역 25평 6층 상가 입찰 시작가 9천만 원대. 자, 웅이아재님, 이 상가 경매 물건 어떤 매력과 장점이 있을까요?
예, 이 경매 물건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세종시에서 투자 유치 전략 중장기 종합 대책 발표 등 미래가치와 초, 중, 고, 세종정부 종합청사 등 인근의 관공서, 공원, 대규모 아파트 단지들이 중심에 아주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상가 빌딩 내에는 CGV 영화관, 농협 하나로마트, 올리브영 등이 입점되어 있고 주차시설이 아주 잘 되어 있어서 전국에서 공간 대여업, 베이커리 카페, 중화요리, 한식 전문점, 경양식, 분식 등 경험과 아이디어 있는 전문가들에게는 명소를 만들 수 있는 최상의 장소로 추천하고자 합니다.
네, 세종에서 유동인구가 많은 정말 좋은 위치다. 다시 한번 강조해 주셨고요. 자, 감정가의 76% 떨어졌는데요. 자, 현재 영업 중인지 또 임대 관계도 궁금하고요. 웅이아재님, 권리 분석 어떻게 나왔습니까?
예, 오늘 소개한 종촌동 몰리브 상가는 2015년 10월 13일 소유권 이전 등기 후 2021년 4월 30일 근저당 채권채액 2억 567만 원 말소 기준 등기를 원인으로 임의경매 진행 중 선순위 권리는 없는 것으로 보이며 현재는 공실로 관리비 체납 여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세종시 상가는 경험과 아이디어 있는 분들에게는 최소한의 비용으로 명소를 만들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으며 부동산 상가 경험이 많은 웅이아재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네, 깔끔한 권리 분석 말씀하신 것 같고요. 자, 세종 종촌동 위치 좋은 몰리브 상가 6층 25평 5차 입찰 시작가 9천만 원대. 웅이아재님, 혹 6층 상가 부동산 시세 알 수 있을까요?
예, 몰리브 상가 빌딩 7층에 전용면적 87제곱미터 26.4평이 3평이 보증금 500만원에 월 차임 100만원에 부동산에 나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부동산 공간은 이용가치와 사용가치에 따라서 가치가 달라집니다. 어떤 업종 관계없이 최상의 위치에 명소를 만들 수 있는 전문 경영인이라면 최소한의 비용으로 명소를 만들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향후 세종 대통령 집무실과 국회의사당이 완성되면 미래의 가치는 무궁무진하다고 봅니다.
네, 부동산 시세 참고하시고요. 여유자금 있으신 분들 미래 가치를 생각하면 지금이 기회가 아닌가 싶습니다. 웅이아재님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오늘 소개한 세종시의 중심, 세종정부 종합청사 인근 관공서와 학교, 상업용 빌딩, 대규모 아파트 단지 등 최고의 상권, 몰리브 상가에 전국에서 최고라는 자부심을 가진 전문 경영인들, 특히 경험과 아이디어 있는 전문 놀이공간 대여, 베이커리 카페, 중화요리, 경양식, 한식, 분식 등 전문가들에게 최소한의 비용으로 명소를 만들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010-2738-4986 웅이아재에게 전화 주시면 법적인 절차, 세무적인 절차, 행정적인 절차, 금융, 리모델링 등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은 세종시 최고의 입지 조건을 갖춘 종촌동 몰리브 빌딩 6층 25평 상가 경매물건 소개해 드렸는데요. 꼭 이 경매물건 아니라도 임야, 주택, 다가구 건물 등 모든 경매물건 어렵고 궁금하신 점 부동산 인생 경매는 일편단심 주식회사 유정 웅이아재 정순웅 대표 010-2738-4986번으로 조건 없는 무료 상담 받아보시고 낙찰의 주인공이 되시길 바랍니다. 대충대충 포스트 주니와 웅이아재의 아이러브 부동산 알라부 시간이었습니다. 웅이아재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